그리고요, 주변 경쟁 안경원 사장님, 모 업체에 저한테 물건 공급하지 말라고 압박 전화하고 그러신 분 제가 성함까지 알고 있고 어느 안경점 사장님인지 알고 있어요. 우리 집에 백 분이 오면 백 분 모두한테 이익을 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좀 손해보고 팔면 어때요? 코로나 딱 시작되고 그런 때 겨울이었어요. 여기에 매트리스 깔아놓고 육 개월간 잤습니다. 뭐 절반 헐려있지. 매출은 뭐 확장해놨는데 월 매출 천육백 나오지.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나는 여기서 매트리스를 깔아놓고 몇 개월간 겨울에 화장실에서 찬물로 세워오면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오게 된 거죠. 서울 은평구 증산역 사 번 출구에서 안경공장 쇼룸을 운영하고 있는 강상구입니다.
처음에 시작하셨을 때는 월 천육백이셨잖아요. 지금은 매출액이 어느 정도 되시나요?
이억을 돌파하고요, 삼억을 향해서 가고 있죠. 내년 상반기에는 달성할 목표를 가지고 있죠.
사장님 철학이 좋은 제품을 저렴하게 팔자잖아요.
네.
제 영상에도 댓글에 달렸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나쁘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음. 처음에 이걸 확장했을 때 잘 됐었어요. 제 개인사 때문에 조금 힘든 일도 있었고, 증산동의 재개발로 절반이 헐려 있는 상황이고, 일, 이 층으로 화려하게 있는 안경원에서 우리 안경원 앞에, 우리 바로 앞에 뒤에 택배차에 광고 돌리고 그러는 상황이었죠. 일반 자영업자들 똑같지만 저도 고민을 했어요. 제 주업이 이제 안경을 조금 떠났다가 다시 돌아왔을 때 그런 상황이 됐었죠. 고민을 했고, 이런 상황을 타개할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했죠. 제가 가장 중점을 뒀던 게 고정비를 절감하자. 초기 창업비용과 고정비를 절감하자. 그래서 밑에 피씨방이 절반이 헐려 있으니까 손님이 없으니까 이제 나갔어요. 지하로 확장을 하자. 전철역 입구에 일 층에 이 정도 매장을 하면 월세 천오백 정도 들어가겠죠. 지하는 월세가 비어 있으니까 백오십, 권리금 없이. 그리고 시설 자체를 피씨방에서 한 시설을 그대로 재활용을 했어요. 초기 창업 비용을 삼천오백 정도로 낮췄어요. 인테리어 그런 거. 진열장 같은 것도 뭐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새 게 아니라 종구를 사다가 해놓고, 이 진열장 안에 들어있는 물건의 퀄리티와 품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강화를 하고 내실이 중요하다 하고, 또 월세가 저렴해서 월세의 고정비, 초기 창업 비용을 현저하게 낮췄고요. 두 가지는 더 강화를 했어요. 안경을 맞춰주는 인력은 최고의 능력자들을 쓰자. 안경은 잡화가 아니잖아요. 의료용구고 크레임이 없어야 되죠. 둘째는 이제 물건의 퀄리티를 높이고, 여기 보면 일본의 검안 중심의 안경사들하고 일본의 장인들이 만든 포나인, 실루엣, 린드버그, 금자, 기타 등등 우수한 제품들을 판매하려고 전부 다 구비를 해놓고, 그리고 안경테와 렌즈를 결합을 시켰죠. 소비자가 와서 원하는 가격, 내가 오만 원이다 그러면 소비자가 오만 원에 가장 최적의 안경을 살 수 있도록 안경테와 렌즈를 결합을 다 해놔버려요. 적은 인원으로 많은 물건을 팔라고 하면 어디 가면 안경테 고르고 렌즈 또 골라야 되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없앴어요. 가격에 따라서 안경 렌즈의 퀄리티와 그걸 딱 다 결합을 해놨어요. 가끔 악플이 올라오는데 한 가지 여기서 제가 확인해 보셔야 될 게, 네이버는 영수증 인증을 해야 댓글을 쓸 수 있어요. 네이버의 평점은 엄청 많이 달렸는데 그거 제가 다른 거 아니에요. 영수증으로 해서 자기 핸드폰으로 해야 달리는 겁니다. 딴 사람이 달 수 없어요. 거기는 평가가 상당히 좋죠. 그런데 아무나 달 수 있는 데는 악플이 달려요. 첫째는 뭐 우리 집에서 만족을 못 하신 분이 달 수도 있는데, 제가 어 몇몇 캡처도 해놓고 그 사람이 누군지도 어느 정도 확인을 해놨는데 경쟁업체에서 다는 악플도 많고, 제가 당근마켓이라는 데 광고도 하고 글도 올리고 그랬는데 거기는 특히나 심했어요. 왜 그러냐면 아무나 달 수 있잖아. 당근마켓에 악플이 많아요. 근데 그 악플이 달리면 막 좋아요가 숫자가 갑자기 급격하게 나타나해서 상위로 올라가요. 뭔가 조작의 냄새가 나요. 처음에 속상도 하고 그랬는데 그걸 무시했죠. 그래서 생각이 물은 깊은 곳으로 흐르고 진실은 통한다. 지금은 소비자들이 오셔가지고 하는 게 어떻게 여기 악플이 달릴 수 있어요? 신세계인데요 이래요. 이천구백 원에 파는 안경테조차 made in Korea예요. 자기가 잘못해서 부러뜨려서 오고 나서는 우리 제품에 하자가 있는 것처럼 말하는 소비자들도 많고, 저번처럼 십팔 개월 된 렌즈에 새 것처럼 만들어 놓으라고 땡깡 피는 사람들, 음, 그런 사람들이 악플 달겠죠. 근데 그거에 대해서 내가 합의를 하고 뭐 한다 그러면 그런 black consumer들은 악플 다는 사람들, 저는 좀 사악한 사람들이라고 봐요. 자영업자들을 자기 단지 기분 나쁘다는 이유로 아니면 경쟁업체라는 이유로 그렇게 악플을 달고 그런 사람들이 잘 살고 행복한 나라가 되면 안 되겠죠. 사실은 이걸 처음 확장 딱 하고 나서 일월 달에 확장이 끝났는데 코로나가 탁 터졌죠. 첫 달 매출이 천구백이었고 직원 한 명 저 둘이, 직원을 더 구하려도 면접 보고 이런 안경점은 처음이었죠. 다 화려한 조명, 좋은 목에 으리으리하게 해놓은 데에다가, 그런데 근무하던 안경사들이 이런 열악하게 생각하는 안경점에 와서 면접 보고 안 오고 반나절 근무하고 가고, 그걸 이기고 지금 직원 열 명인데 그렇게 해서 가신 분 중에서 두 분이 지금 여기 와서 근무하고 계십니다. 두 분이 근무하고 있고요. 너무 행복하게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어떤 분들은 마케팅 능력이 좋아서 그러시는데, 코로나 딱 시작되고 그런 때 겨울이었어요. 여기에 매트리스 깔아놓고 육 개월간 잤습니다. 그 집에 가질 않았어요. 제가 집에 가면 제가 무너질 것 같았어요. 사실은 따뜻한 집에 가서 편하게 하면 포기하고 문 닫고 뭐 절반 헐려 있지, 매출은 뭐 확장해놨는데 월 매출 천육백 나오지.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나는 여기서 매트리스를 깔아놓고 몇 개월간 겨울에 화장실에서 찬물로 세워오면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오게 된 거죠.
안경 공장 따라하는 것들이 생겼나요?
많죠. 우리 집에 삼 개월 동안 의장 취업해서 사당동에 차린 사람도 있고, 유튜브 내용도 <laughs> 똑같이 하고, 근무원은 직원하고 친구라고 해서 놀러 왔다고 해서 제가 아, 먼 데서 손님 오셨으니까 카드 줘서 점심 식사 대접해서 보내라고 해서 친구 직원한테 해서 보냈는데, 동탄 쪽에서 또 뭐 유튜브 내용까지 뭐 가격 옵션까지 뭐 똑같이 했는데, 사실 내가 하고 있는 부분을 흉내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저는 안경 쪽에 굉장히 특이한 사람의 케이스예요. 심리학을 전공해서 이제 호야렌즈에 들어갔었고, 프랑스 에실로사에서 근무를 했었는데, 그때 이제 안경 쪽을 더 잘하고 싶어서 안경광학과에 편입을 했죠. 졸업을 했고 또 안경사 면허증을 땄고, 콘택트 렌즈 회사 코스닥 상장업체죠. 인터로조라는 회사에 영업부장을 했고, 안경점을 이천오 년부터 했고, 안경테 제조 수출 그런 부분에서도 이사로 근무하면서 경험을 했고, 안경테, 안경 렌즈, 콘택트 렌즈 제조 유통 분야에 국내 일 위 업체들을 다 거친 사람이에요. 저는 안경테 나사 하나의 원가까지 알고 있는 사람이고, 그리고 그 제조업체 사장들하고 같이 다 근무했던 사람이고, 자기네들은 그냥 안경만 한 사람이고, 물건에 구매하는 규모도 틀리죠. 우리는 매출 규모가 뭐 제 유튜브에 나와 있지만 이억을 돌파했고 삼억을 향해서 지금 가는 중이거든요. 매출 이, 삼천, 삼, 사천으로 저를 따라하려고 그러면 저는 많이 파니까 한꺼번에 많이 살 수 있는 거고, 매출의 규모가 엄청 크잖아요. 그분들은 어떤 식으로 해서 저처럼 물건 오천 장, 만 장을 한꺼번에 살 수가 없는데 어떻게 나를 흉내냈죠? 매입 단가 자체가 틀려요. 그 유통 합리화 그리고 고정비 절감을 위해서 상당히 피나는 노력을 했습니다. 내 것을 와서 본다고 흉내내기에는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힘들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내가 가장 자랑스러운 부분들은 코로나 삼 년간 직원 한 명에서 직원을 열 명으로 늘렸다는 거거든요. 이런 분들이 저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 한 가장의 가장이 뿌듯하듯이 한 안경원의 사장으로서 뿌듯하죠. 제 직원들이 너무 자랑스러워요.
여기에서 이제 제일 저렴한 게 이천구백 원인가요?
예, 안경테 이천구백 원도 made in Korea입니다.
가장 비싼.
아, 천오백만 원짜리까지.
가격 풀은 되게 다양하네요.
저희 집에 오시는 분들의 풀이 너무 다양해요. 어, 제가 이걸 기획한 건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안경테하고 렌즈하고 팔천구백 원에 파니 어느 안경사가 안경사 망신시킨다고 하는데, 사실 안경이 어, 비싼 물건이죠. 다른 거에 비해서 비싼 물건인데요. 제가 안경을 팔천구백 원에 팔게 된 계기나 이유도 있어요. 첫째, 중국산 기성품 돋보기를 쉽게 사시잖아요. 그게 눈에 많이 안 좋아요. 그걸 사시던 손님이 우리 집에 와서 돋보기를 이렇게 해서 맞추면 비싸지잖아요. 안경사 양심으로서 그 중국산 저가 열악한 품질의 물건을 팔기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돋보기를 저렴하게 맞춰주자. 그러니까 직원들은 난리 났죠. 그 안경을 만드는 건 십만 원짜리나 팔천구백 원짜리나 만드는 시간은 똑같으니까. 근데 그걸 한 분이 막 열 개씩 사가고 그러면 우리 업무가 마비되죠. 숫자를 좀 제한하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또 좀 어려우신 분들이 눈이 많이 나쁘시고 그런 분들이 많아요. 우리가 안경테 이천구백 원, 렌즈 육천 원, 팔천구백 원인데 그분들이 껴야 되는 렌즈는 훨씬 비싼 것도 있었어요. 태릉에서 육 호선 전철을 타고 오신 노 부부도 상당히 힘든 상황에서 두 분 다 눈이 안 좋아서 팔천구백 원이라 <laughs> 훨씬 비싼 것도 팔천구백 원에 끼워드리기도 하고, 우리 집에 백 분이 오면 백 분 모두한테 이익을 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좀 손해보고 팔면 어때요? 우리 직원들도 처음에는 사장님 장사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하고 말했던 분들도 이제는 조금 어려운 것 같으면 이제 오셔가지고 저하고 의논을 하셔서 해드리죠. 그 되게 뿌듯해 하세요. 처음에 이해 못했던 직원들도 이제 저의 행동을 좀 밀어주고 있죠.
그거 말고도 좋은 일 많이 하시잖아요. 안경 대기부도 하시고.
사실은 이게 기부 많이 하고 그런다고 장사에 도움되는 게 별로 없어요. 사실은 숨기고 했었는데 어떻게 알려져서 티비 방송에도 나오게 되고 그렇게 했는데 그냥 십지일반이죠. 빵집 하시는 분들은 빵도 나눠주시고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냥 나는 안경을 하니까 안경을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요, 주변 경쟁 안경원 사장님 모 업체에 저한테 물건 공급하지 말라고 압박 전화하고 그러신 분 제가 성함까지 알고 있고 어느 안경점 사장님인지 알고 있어요. 여기서 밝히진 않겠지만 그런 식으로 경쟁해서는 당신의 발전은 없습니다. 정정당당하게 경쟁합시다.